이천십삼 년 유월 십삼 일 작은 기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서 데뷔한 일곱 명의 청년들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역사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BTS 방탄소년단이라는 이름으로 무대에 선 그들은 단순히 K-팝 아이돌 그룹을 넘어서 전 세계 음악계와 문화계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온 문화현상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비티에스의 이야기는 흔히 말하는 신데렐라 스토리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들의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니라 치밀한 음악적 완성도와 진정성 있는 메시지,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차근차근 쌓아올린 결과물이었습니다. 데뷔 초기부터 그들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상업적 성공에 대한 욕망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싶다는 진정한 예술가 정신이었습니다. 멤버들 각자가 가진 독특한 개성과 재능이 하나로 어우러지면서 만들어낸 비티에스만의 음악 세계는 기존 K 팝의 틀을 완전히 벗어난 새로운 장르를 창조했습니다. 알엠의 철학적이고 깊이 있는 랩, 슈가의 솔직하고 날카로운 사회 비판, 제이홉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 진의 따뜻한 보컬, 지민의 감성적인 표현력, 뷔의 독창적인 예술 감각, 그리고 정국의 만능 재능까지 이 모든 것이 조화롭게 결합되어 비티에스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들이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을 겨냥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어로 된 가사에 자막을 제공하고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전 세계 팬들과 직접 소통하기 시작한 것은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인 접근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결실을 맺으면서 비티에스는 단순히 한국의 아이돌이 아닌 세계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음악에 담긴 메시지 또한 기존의 K-팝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사회 비판, 청춘의 고민, 자아 성찰, 사랑과 성장이라는 보편적이면서도 깊이 있는 주제들을 다루면서 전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학교 삼 부작으로 시작된 그들의 음악 여정은 점차 더 성숙하고 복합적인 주제들로 발전해 나가면서 듣는 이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선 깊은 감동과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비티에스의 여정은 음악적 성취와 사회적 영향력이라는 두 개의 큰 축을 중심으로 전개되었습니다. 빌보드 차트를 정복하고 그래미 어워드에 노미네이트되는 등의 음악적 성취는 물론 유엔에서 연설하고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회적 영향력까지 비티에스는 그야말로 음악으로 세상을 바꾼 그룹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비티에스의 음악적 성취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천십칠 년의 디엔에이입니다. 이 곡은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핫백 차트에 진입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육십칠 위로 진입한 이 성과는 단순한 차트 순위를 넘어서 케이팝의 서구 음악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디엔에이의 성공 비결은 여러 가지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음악적으로는 이디엠과 팝록의 요소를 한국적인 멜로디와 절묘하게 결합시켰다는 점입니다. 서구적인 사운드에 익숙한 글로벌 리스너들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으면서도 비티에스만의 독특한 색깔을 잃지 않는 완벽한 균형을 찾아낸 것이죠. 또한 운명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면서도 비티에스 특유의 긍정적이고 희망찬 메시지를 담아낸 가사 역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음악적 도약은 이천십팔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Love Yourself Tear 앨범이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비티에스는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앨범 차트 정상에 오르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차트 일 위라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미국 음악 시장에서 한국어로 된 앨범이 가장 많이 팔린다는 것, 그것도 비티에스라는 아시아 아티스트가 해냈다는 것은 음악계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혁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Love Yourself 시리즈는 비티에스의 음악적 성숙도를 보여주는 완벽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Her, Tear, Answer로 이어지는 이 시리즈는 사랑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를 담고 있으면서도 각 앨범마다 다른 음악적 스타일과 감정을 보여줍니다. 특히 Fake Love와 같은 곡들은 기존의 밝고 경쾌한 비티에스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욱 성숙하고 복합적인 감정을 표현하면서 그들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를 증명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또 다른 역사적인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비티에스가 제육십일 회 그래미 어워드에서 Best Recording Package 부문에 노미네이트 된 것입니다. 비록 수상하지는 못했지만 한국 가수 최초로 그래미에 노미네이트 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의미였습니다. 그래미는 전 세계 음악인들이 꿈꾸는 최고의 상이자 음악적 완성도를 인정받는 가장 권위 있는 무대입니다. 이곳에서 비티에스의 이름이 불린다는 것은 그들의 음악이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예술적 가치까지 인정받았다는 증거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다이너마이트라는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비티에스 최초의 영어 싱글인 이 곡은 빌보드 핫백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한국 가수 최초로 미국 싱글 차트 정상에 오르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다이너마이트의 성공은 여러 면에서 의미가 깊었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어두웠던 이천이십 년에 밝고 희망찬 에너지를 전달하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다는 점, 그리고 비티에스가 언어의 장벽마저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이어서 나온 버터와 Permission to Dance 역시 연이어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차지하면서 비티에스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톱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모든 성취들이 단순한 운이나 마케팅의 힘만으로 이뤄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각 곡마다 뛰어난 음악적 완성도와 비티에스만의 독특한 색깔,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비티에스의 진정한 힘은 단순히 좋은 음악을 만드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음악을 통해 전달하는 깊이 있고 의미 있는 메시지에 있습니다. 특히 Love Yourself 캠페인은 비티에스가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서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된 Love Yourself 캠페인은 유니세프 유엔아이씨에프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전 세계 청소년들에게 자기 사랑의 중요성을 알리는 글로벌 캠페인으로 발전했습니다. 이 캠페인의 핵심 메시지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자는 것이었습니다. 현대 사회의 젊은이들이 겪고 있는 우울감, 불안감, 자존감 부족 등의 문제들에 대해 비티에스는 음악을 통해 따뜻한 위로와 실질적인 해답을 제시했습니다. 이 캠페인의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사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연설이었습니다. 알엠이 비티에스를 대표해서 진행한 유엔 총회 기조연설은 전 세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라는 메시지로 시작된 이 연설에서 알엠은 자신들의 개인적인 경험담을 솔직하게 들려주면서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 당당하게 말할 것을 격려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알엠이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털어놓으면서 저는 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죠 라고 말한 부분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격려의 말이 아니라 실제로 자신들이 겪어온 고민과 성장 과정을 바탕으로 한 진정성 있는 메시지였기 때문에 더욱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유엔이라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무대에서 한국의 젊은 아티스트가 전 세계 청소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것 자체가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또다시 유엔 무대에 섰습니다. 이번에는 미래 세대와 문화를 위한 특별 연설자로 초청받아 에스디지 지속가능 발전 목표 모먼트 행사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비티에스는 잃어버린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보다는 새롭게 얻은 것들에 대해 말하고 싶다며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시각은 비티에스가 가진 특별한 힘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비티에스의 가사 속에서 찾을 수 있는 메시지들은 더욱 구체적이고 실질적입니다.
봄날에서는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을 노래하면서도 결국에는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을 담았습니다. 바보에서는 사랑의 아픈 경험을 통해 성장하는 과정을, Answer Love Myself에서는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들은 단순한 가사가 아니라 실제로 많은 팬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정신건강에 대한 비티에스의 접근 방식도 매우 진보적이고 의미 있습니다. 슈가의 The Last나 알엠의 개인 작업들에서 볼 수 있듯이 그들은 우울감이나 불안감 같은 정신적 어려움에 대해 숨기거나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 극복해 나가야 할 문제로 바라봅니다. 이는 정신건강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바꾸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비티에스의 메시지가 특별한 이유는 그것이 공허한 구호가 아니라 그들 자신의 진실한 경험에서 나온다는 점입니다. 데뷔 초기의 어려움, 성공 과정에서 겪은 시행착오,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성장 과정을 솔직하게 공유하면서 팬들과 진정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이 바로 비티에스가 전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비티에스의 글로벌 임팩트를 논할 때 가장 놀라운 점은 그들이 한국어로 된 음악으로 빌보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이너마이트, Butter, Permission to Dance는 모두 영어곡이었지만 그 이전에 이미 Love Yourself, Tear나 Map of the Soul, Persona 같은 한국어 앨범들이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언어의 장벽이 음악의 감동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비티에스만의 성공이 아닌 K-팝 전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비티에스 효과라고 불리는 이 현상은 한국어 학습 열풍, 한국 관광 증가, K-뷰티와 K-푸드에 대한 관심 확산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세종학당 재단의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이후 해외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의 수가 급격히 증가했으며 그중 상당수가 비티에스의 영향을 받았다고 답했습니다. 비티에스의 팬덤 에이알엠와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사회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 분포한 에이알엠와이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고 즐기는 것을 넘어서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의 생일이나 데뷔 기념일에 맞춰서 전 세계 각지에서 자선기부, 환경보호 활동, 교육 지원 등 다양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팬 문화를 넘어서 하나의 글로벌 시민 운동으로 발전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에이아르엠와이들의 사회 참여 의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에서 일어난 Black Lives Matter 시위에 에이아르엠와이들이 대규모로 기부금을 모아 지원한 사례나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의료진을 지원하기 위한 기부 활동 등은 비티에스의 메시지가 팬들의 실제 행동으로 이어진 의미 있는 결과였습니다. 이는 비티에스가 단순히 음악을 통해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서 팬들의 가치관과 세계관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경제적 효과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비티에스로 인한 한국의 경제적 효과는 연간 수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음반과 굿즈 판매는 물론이고 한국 방문 관광객 증가, 한국 문화 상품 수출 증가, 그리고 한국 이미지 개선에 따른 간접적 효과까지 포함하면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특히 비티에스와 관련된 장소들은 성지순례 코스가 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적 영향력 측면에서 비티에스는 서구 중심의 음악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음악 시장은 주로 영미권 아티스트들이 주도해왔습니다. 하지만 비티에스의 성공은 음악의 언어나 출신, 국가가 아닌 진정성 있는 메시지와 뛰어난 음악적 완성도가 진정한 경쟁력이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전 세계의 비영미권 아티스트들에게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역사적인 변화였습니다. 또한 비티에스는 아시아 남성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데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기존 서구 사회에서 아시아 남성은 주로 수동적이고 매력적이지 않은 이미지로 그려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비티에스는 자신감 넘치고 매력적이며 재능 있는 아시아 남성의 모습을 전 세계에 보여주면서 이러한 편견을 바꾸는 데 기여했습니다. 티아이엠이지가 비티에스를 차세대 리더로 선정한 것도 이러한 문화적 영향력을 인정한 결과였습니다. 비티에스의 성공은 또한 소셜미디어 시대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미디어에 의존하지 않고 트위터, 인스타그램, 브이라이브 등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전 세계적인 팬베이스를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이후 많은 아티스트들이 벤치마킹하는 모델이 되었으며 음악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접근법이었습니다. 결국 비티에스는 한류를 넘어서 하나의 글로벌 문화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영향력은 음악, 패션, 언어, 관광, 사회공헌 등 사회 전반에 걸쳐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티에스가 만들어낸 이 변화는 단순히 K-팝의 성공을 넘어서 문화, 다양성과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는 긍정적인 글로벌 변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작은 연습실에서 꿈을 키우던 일곱 명의 청년들이 이제는 전 세계 무대에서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성 있는 음악과 메시지가 언어와 문화의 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기적 같은 여정이었습니다. 빌보드 차트 일 위부터 유엔 연설대까지, 그래미 어워드 노미네이트부터 전 세계 팬들의 사회공헌 활동까지 비티에스가 이룬 모든 성취들은 그들만의 것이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꿈은 이뤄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비티에스의 음악을 들으며 용기를 얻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들의 메시지에서 위로를 받는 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티에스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소중한 선물이자 앞으로도 계속될 그들의 진짜 업적입니다. 음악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이어진 비티에스의 여정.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